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네, 제가 오늘 유튜브 방송이 처음이어가지고, 어, 굉장히 지금 엄청 설레고 긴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좀 재미있고 좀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다 다섯 시에, 다섯 시에 시작을 할 거거든요. 다섯 시가 아직 안 돼서, 어, 다른 분들 들어오실 때까지 조금 기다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어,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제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바로 물 건강이에요. 이 물이 진짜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물을 지금 드시고 계시잖아요. 그 물이 얼마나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와 어떤 물을 선택을 해야 될까라고, 네, 그거를 제가 같이 정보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게 라이브다 보니까 되게 어색해요. <laughs> 어색한데, 어, 참 제가 암웨이 하면서 다양한 경험도 해보고 시도도 해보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 시크릿 건강 핸드북을 가지고 제가 이제 매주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시크릿 건강 핸드북이 굉장히 짧으면서도 우리 진짜 건강에 관련된 내용 부분들이 다 잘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또 오늘은 바로 육 장인 물을, 어, 우리 몸에 좋은 최적의 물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짧은 시간 동안 공부를 해보도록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자료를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그림이 좀 많아서 좀 보기 쉬우시고 그다음에 이해하시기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채팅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최대한 확인을 해보도록 <laughs> 네, 해볼게요. 그래서 네, 벌써 이제 다섯 시가 되었기 때문에 어, 다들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집에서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지금 저와 함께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 내주셔가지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시간이 되었으니까 제가 준비한 내용 공유하도록 해볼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시크릿 건강 핸드북 중에서 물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그럼 제가 항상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명언들을 이제 같이 공유를 하는데요. 이 샤넬 굉장히 잘 아시죠? 저는 아직 샤넬백은 없지만 이 샤넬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십 대의 당신의 얼굴은 자연이 준 것이지만 오십 대의 당신의 얼굴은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의 여러분의 얼굴은 좀 어떠신가요? 어, 저도 이제 이십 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저만의 가치를 높이도록, 어, 얼굴 관리도 하고 건강관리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관리 잘해서 진짜 얼굴도 몸도 마음도 예쁘게, 예뻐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그림만 보셔도 퍼센테이지 안 봐도 우리 몸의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이 더블유에이치오라는 그 국제기구에서는요, 모든 질병의 팔십 퍼센트는 물과 관련이 있으며 좋은 물은 모든 질병의 팔십 퍼센트를 호전시킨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좋은 물은 과연 어떤 물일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여기 한번 보시면요. 물은 우리가 팔십 년 평생 마시는 물이 지금 칠십삼 톤이 된다고 해요. 그만큼 많은 양의 물을 우리가 마시고 있고, 물이 부족했을 때 여러 가지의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고 사망 위험까지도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요즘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물들 자체가, 어, 취수원 자체가, 원수 자체가 많이 오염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 번쯤 알고 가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산업 폐수도 있고 가축 폐기물, 뭐 생활 오물, 특히나 우리가 요즘 들어서는 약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 약으로 인해서 약이 버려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약을 먹고 나온 배설물을 통해서 많은 것들이 지금 오염이 되어가고 현실이라는 거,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왜 우리 몸에 물이 중요한가? 근데 우리가 몸에 냉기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것이 음료수. 우리 지금도 운전하시면서 드시고 계신 거 아닐까요? 음료수 많이들 드시잖아요. 근데 이 음료수가 우리 몸에 냉기를 유발한다고 해요. 우리 현대인들이 건강을 제일 많이 잃는 게 바로 냉방 문화. 굉장히 심하잖아요. 전기료도 많이 나올 정도로 냉방병이 생길 정도로 이 냉방 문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최대 발열 기관이 뇌예요. 그래서 우리 상반신은 굉장히 열이 많고 하반신은 노폐물이랑 소변 다 배출해 해주기 때문에 하반신은 조금 차갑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상반신과 하반신과의 그 온도 차이는 자연스럽게 나타나는데 우리가 이 냉방 문화를 통해서 음료 마시는 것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신, 상반신과 하반신의 이런 불균형이 점점 점점 격차가 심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정수, 상온의 물을 마고, 뭐, 마셔줘야 우리 몸이 좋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신데, 어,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차가운 물만 찾으실 때가 되게 많아요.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근데 그 차가운 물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다시 몸에서 데우려고 하다 보니까 에너지를 그만큼 많이 소비를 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자궁이나 전립선에도 이런 차가운 물이 냉해지기 때문에 염증이 발생하기 쉽게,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물을 마시는 것도 굉장히 잘 알고 마셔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어떤 물을 선택을 해야 하냐면요. 우리 혈액 자체가 이 칠 점, 평균 칠 점 사 정도에 되는 산성을, 가-, 그 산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산도에 맞는 약 알칼리수를 우리가 먹어줬을 때 굉장히 몸에서도 좋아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주변에 대부분 수돗물로 이제 끓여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럼 왜 수돗물이, 어, 과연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이 책에서도요, 수돗물을 염소를 사용을 하잖아요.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땅도 굉장히 좁은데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이 오염이 되고 그 오염된 물을, 어, 깨끗하게 좀 정수를 하는 과정 중에서 염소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염소가요, 독일의 이 차 대전에 유대인 학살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약물이거든요. 굉장히 독한 성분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른 유기화학 물질과 반응을 해서 발암물질을 생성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돗물을 끓인다는 것은 사실 염소 제거는 가능하지만, 어, 그 물속에 있는 또 다른 중금속이나 박테리아는 제거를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탱크나 이제 상수관에 굉장히 많은 오염도 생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돗물 관련을 해서 우리가 조금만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정보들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요, 이 수돗물의 유충도 발생이 되고 검은 물이 나온다고 이야기도 하고 곰팡이 냄새가 난다라는 것도 나오죠. 그리고 이 수돗물에서 뇌를 먹는 아메바가 검출이 됐다라는 기사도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십 년 전에 페놀 수돗물 파동이 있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수돗물의 기사만 보셔도 약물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미 수돗물 자체는, 어, 이제 문제가 좀 많다고 하는 거죠. 우리 특히나 우리나라는 이렇게 노후된 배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노후된 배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물이 과연 안전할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수되지 않은 물은 굉장히 안전하지가 않은데 우리 대부분 생수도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이 생수 같은 경우에는 취수원이 거의 같고 생수 공급 업체만 다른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어, 생수 자체는 간편하고 휴대가 용이하지만 가격이 비싸고 품질이 천차만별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유통과정에 문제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생수 보시면요. 그림이 크게 보이시진 않을 텐데 한 수원지에서 생산된 브랜드별 가격 비교가 크게는 오백십 원이 차이 난다고 해요. 그만큼 많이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활 속의 환경 호르몬, 우리 그 플라스틱 그 생수병에도 굉장히 많은 환경 호르몬이 있다는 사실은 아시면서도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생수는 사실 가공식품에 가깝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수도 미세 플라스틱이 있다, 뭐 생, 햇빛에 노출되면 발암물질이 생성된다라고 많은 경고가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퀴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이게 넌센스 퀴즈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 알파벳이라는 글자가 총 몇 글자일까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제가 지금 채팅 확인이 조금 어려워가지고 오늘은 제가 그냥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파벳은 총, 네, 세 글자죠. 세 글자. 알파벳, 이 세 글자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다른 친구분들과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정수 방식별 장단점이 있는데요. 크게 이제 정수기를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 이 정수기가 사실 어, 크게 뭐 역삼투압 방식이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단점이 미네랄까지 모두 걸러내기 때문에 역삼투압 방식 정수기는 죽은 물이라고 할 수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네, 물의 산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산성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각한 물 낭비와 세균 번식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정확히 이제, 어, 정수기를 알고 먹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이러, 이러한 산성수를 마시게 되면은 혈액이 산성화하게 되기 때문에 다시 산성화된 몸을 알칼리와 어, 중성화시키기 위해서 혈관이나 뼈에서 칼슘을 뽑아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공사막 방식이 있고 알칼리 이온수기가 있는데 대부분 이 알칼리 이온수기는 사실 의사의 처방이 있지 않는 사람은 먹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어, 굉장히 전기분해를 통해서 알칼리화 시켰기 때문에 사실 몸에서는 몸이 좋아하는 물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정수 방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기사를 한번 보시면요. 혈액이 산성화가 된다는 게 여기 그림을 보시면 혈액들이 서로서로 붙어요. 적혈구끼리 서로서로 붙어가지고 서로 끄, 어, 붙어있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혈액이 알칼리화 되고 좋은 물을 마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뭉쳐있던 혈액도 점점 점점 퍼지면서 넓어지거든. 자유롭게 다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물 한 잔 마시더라도 좋은 물을 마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각국의 먹는 물 수질 기준을 보면요, 한국이 어, 제일 산성수를 허용하고 있는 국가 중이에요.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 점 팔에서 팔 점 오면 다 이제 먹는 물로 기준을 정해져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 몸은 평균적으로 칠 점 사라는 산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산성수는 최대한, 아니, 무조건 피해야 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매체에서도 우리 정수기 때문에 어, 몸에, 어, 몸의 건강이 좋지 않다라는 것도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책에서는요, 압축 활성탄 방식과 자외선 살균 방식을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압축 활성탄 같은 경우에는 어, 분쇄 압축된 압축 활성탄이 물을 통과시켰을 때 그 유해 화학 물질은 걸러내는데 그 안에 있는 미네랄, 진짜 천연 미네랄은 통과를 해낸다고 해요. 천연 미네랄 통과를 시키고, 그리고 인해서 자외선 살균 방식이 어, 우리나라 수돗물에 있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들을 살균시키는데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압축 활성탄과 자외선 살균 방식을 가지고 있는 정수기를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좋은 정수기의 조건이 크게 이 책에선 일곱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염소를 제거를 하고, 당연하죠. 왜냐하면 이 염소는 세포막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손상시키기 때문에 염소 제거를 무조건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살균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 사실 자외선 살균기를 가지고 있는 정수기 같은 경우에 삼백만 원 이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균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정수기가 우리 몸에 굉장히 안전하고, 그 다음에 미네랄 여부가, 미네랄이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이 좋아하는 약 알칼리 수인지도 확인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정수하는 과정 중에서 역삼투압 방식 정수기는 진짜 많은 양의 물이 버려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 일 리터를 뽑는데 삼 리터의 그 물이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버려지는 물의 양도 너무 많아지고 전기세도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기세는 적합한지 버려지는 물은 적, 적은지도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수 방식의 정수기인지도 확인을 해야 하고요. 이 사용량에 따라서 필터 오염이 우리가 직접적으로 확인이 가능한지, 필터 교환은 용이한지 이것도 확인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엔에스에프 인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더블유에이치오 그 국제 산하 기관의 그 보건기구에서, 어, 협력기관으로 인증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근데 이 엔에스에프에서 우리 먹는 정수기, 뭐 공기청정기, 뭐 우리 몸에 사용하는 모든 그 생활용품들 대부분을 많은 것을 인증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엔에스에프에서 많은 인증을 확실히 받았는지 이 여부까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 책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수기, 이 책에서 정-, 말하는 이 정수기, 다들 어떤 정수기를 추천을 하는지 책에서 보면요. 이 책에서는요, 가정용 보급 정수기 중에 세계 판매 일 위 정수기가 있다고 해요. 이거 이제 유로모니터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이 세계 판매 일 위 정수기가 뭐냐면요. 압축 활성탄에다가 자외선 살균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외선 살균 필터 덕분에 바이러스 박테리아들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비활성화시킨다. 그리고 유익한, 우리 몸에 유익한 미네랄은 보존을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나 여기에서 말하는 그 필터 자체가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매일매일 내내, 어, 엘이디 전자 모니터링이 가능을 해서 이 정수기 내에서 자가진단도 하고 필터 교체 시기나 정수한 물의 양이나 이렇게 전기 사용량을 전체 다 자동으로 체크한다고 해요. 굉장히 편리한 정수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직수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저렴한 전기료가, 어, 들고, 그 다음에 필터 교체도 굉장히 쉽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직결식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마시는 식용수가 아니라 세척수와 조리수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 책에서 추천을 굉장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엔에스에프 인증을 받았는지, 근데 여기서는 세계 최초로 인증받은 품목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미국 특허로는 이십 개를 보유를 하고 있고, 국제 특허만 해도 백이십오 개가 넘는 이 가정용 정수기 세계 판매 일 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 어, 기본적으로 저희 암웨이 제품 중에서 이스, 이스프링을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제가 이 책을 읽으니까, 어, 물건강 공부를 해보니까 아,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스프링의 물이 굉장히 좋은 물이구나 라는 거를 책을 통해서 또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럼 왜 이스프링이 왜 좋은지, 제가 이제 암웨이 제품 왜 좋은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어, 짧은 영상과 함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귀를 쫑긋 여시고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이스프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당신은 가격보다 가치를 먼저 생각하고 유행보다 제품 본질을 잊지 않습니다.
가격보다 가치를 먼저 생각하고 유행보다 제품 본질을 잊지 않습니다.
당신의 합리적인 까다로움, 그 기준에 가장 어울리는 물은 이스프링의 좋은 물입니다.
당신의 합리적인 까다로움, 그 기준에 가장 어울리는 물은 이스프링의 좋은 물입니다.
코코넛 껍질로 만든 압축 카본 필터로 백사십 가지 이상의 유해물질은 걸러내고 몸에 좋은 미네랄은 남겨둡니다.
코코넛 껍질로 만든 압축 카본 필터로 백사십 가지 이상의 유해물질은 걸러내고 몸에 좋은 미네랄은 남겨둡니다.
이스프링은 정수한 물의 이 차 오염을 막기 위해 저장 없이 정수하는 직수 방식을 고집합니다.
이스프링은 정수한 물의 이 차 오염을 막기 위해 저장 없이 정수하는 직수 방식을 고집합니다.
또한 무선 유브이 램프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살균합니다.
또한 무선 유브이 램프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살균합니다.
이것은 전 세계 아이티 기업이 사용하고 있는 암웨이만의 무선 전력 공급 기술 eCoupled 테크놀로지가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 아이티 기업이 사용하고 있는 암웨이만의 무선 전력 공급 기술 eCoupled 테크놀로지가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다섯 가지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로 녹조 발생 시 생성되는 유해물질 및 열다섯 가지 신종 오염물질까지 모두 제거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엔에스에프 인증 필터로 녹조 발생 시 생성되는 유해물질 및 열다섯 가지 신종 오염물질까지 모두 제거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칩으로 몇 달에 한 번이 아닌 실시간으로 필터의 수명부터 물 사용 데이터까지 체크해 언제든지 믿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칩으로 몇 달에 한 번이 아닌 실시간으로 필터의 수명부터 물 사용 데이터까지 체크해 언제든지 믿을 수 있습니다.
세척할 때도 요리할 때도.
세척할 때도, 요리할 때도, 마실 때도 기준이 있는 당신에게 좋은 물 이스프링은 당연합니다.
지금도 하울링이 생기나요?
전 세계 가정용 정수기 판매 일 위.
It's water. 이스프링.
네, 어, 제가 지금 채팅창을 봤는데 하울링이 생긴다고. <laughs> 제가 한번 또 다음번엔 더 잘 들릴 수 있도록 음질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 왜냐하면 <laughs> 제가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니까 네, 좀 더, 어, 열심히 해야겠다, 준비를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진짜 우리 좋은 물 마시고 건강을 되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 영상에서도 이 물을 여-, 어, 진짜 영양 중에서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물이 사실 진짜 좋은 물이 사실은 가장 저렴한 영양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 제일 중요한 물을 조금 더 좋은 물 다 같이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어, 너무 부족한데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처음 지금은 제가 아주 우당탕탕하는 유튜버지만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고 연습해서 좀 더 나중엔 자연스럽게 여러분께 소개하는, 어, 김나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